두 번째로 주문시킨 누룽지탕.
투자 엄청 하고 하는 지금 필요가 없어서 안 사고 하는 필요가 없어서 안 사고
아?
그것도 안 써?
운영도 절대 안 해. 이런 거 강조하고 확장 살고 AI 쪽 엔지니어.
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지 멀쩡하고. 근데 거기가 회사가 이런 감축하면서 그 소프트아웃이 된 거야.
이거 맛있어? 무슨 맛이야? 음,
근데 위로금을 엄청 많이 받고 소프트아웃 됐는데 3만 원 입사를 한 거야.
치즈가 하나도 없네. 그렇다.
완전 꿀이지. 그런 케이스가 둘이야.
음, 진짜 맛있다.
걔? 진우? 진우 그래도 뭐 한 뭐 7, 80만 받았다는 것 같은데.
음,
애인데 그 나이가 서른이야.
반찬 하나도 나오니까.
있다가 나왔어. 나와서 따로 살고
뜨 있는 기름? 쌈을 싸 먹어볼게요.
애들 다 사장님한테 물어봐.
밥 조금, 마늘 좀 치트키. 있어? 음, 음. 감자 고로케. 진짜? 계란, 초밥. 너무 조금 있어.
진짜 잘 먹었습니다.
진짜 하나하나 다 떨어지는 섬세의 엄청.
안녕하세요. 가본 날이셨죠? 할머니 정식 2개, 누룽지차 하나, 네, 52,000원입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서명은 제가 드릴게요.
너무 귀여워. <laughs> 진짜 맛있었어. 완전 귀여워. 몰라. 일로 가면 행리단길이 나오나 봐요. 와, GS가 너무 예뻐요. 아, 잠시 지나가니까 차가 너무 많아. 와, 여기 GS가 너무 예쁜데요? 여기가 이쁜가? 너무 맛있어서 욕심내서 먹었더니 속이 안 좋아서 가스활명수 하나 사겠습니다. 이히. 가는 길에 뾰로리 잡화점 구경 갈게요.
저기 왔던 길로. 이런 거 예쁘지 않아?
귀여워. 이게 진짜 까비? 귀여워.
세 명이 부른 거 한 명이 부른 것처럼 거야?
응. 걔 노래인 것처럼. <gasps> 와, 슈퍼걸스 있어. 완전 추억이다.
세상에, 완전 추억이다. 어? 이거 우리 회사에서 다 하고 있는.
너무 귀엽다. 헐. 고양이. 토토로 했어, 토토로. 귀여워, 어떡해.
이거 진짜 사고 싶다.
진짜 사고 싶다. 어떡해, 너무 귀엽다.
어디 보이는 애들? 내 오늘 이거 입은 애도 아니야? 그치?
하얀 애도 귀엽다.
헛도 이뻐.
뭐야, 이건 토끼야? 얘는 뭐야?
얘 토끼. 얘 얼굴, 몸.
아, 토끼야. <laughs> 아, 얼굴 있는 거야? <laughs> 귀엽네. 저는 이 아이 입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어떡해. 제가 고리 산 데는 달빛 행궁이라고 하는데요. 진짜 아담하고 귀여운 게 너무 많은 가게예요. 아가 개또. 이게 개또 했어요. 너무 귀엽다. 6,500원이면 가격 괜찮지 않나요? 너무 예쁘다. 귀여워. 종류는 한 요 정도 있네요. 케이크도 있네. 아, 치즈케이크도 있네.
바닐라 라떼 2잔 시키고 이렇게 6번 받았어요. 이게 주는 거 너무 귀엽다. 6번. 이렇게 라이브 하고 있어요. 방송. 아, 라이브 공연하고 있어요. 이거 들으면서 커피 마시기 너무 좋겠는데요? 저희가 주문한 바닐라 라떼 2잔 나왔어요.
그냥 줘봐. 아이스크림 한번 퍼먹어야지.
응. 아이스크림.
이 성악하고 짬뽕 돼가지고 난리야.
그니까. 킵댓. 킵댓. 드디어 왔어요.
야, 아이스크림이 되게 진하네.
어.
되게 달아. 어,
맛있다.
그러니 이게 녹으니까 맛있다고 느낄 수밖에. 엄마는 더 성악하는 데 보고 싶다.
성악하는데? 어딘지 모르겠었는데 성악하는데. 진짜? 아, 저녁으로 피자 먹으러 왔어요. 여기 매장 이름은 존앤진입니다.
치즈하고 얘 뭐야?
응, 얘가 존. 응. 응, 나 맛있는데? 응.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어.
추워?
얼굴이 싫어, 얼굴이.
<laughs>
얼굴 싫어해. 아, 찌질나네.
짜란. 저희 세 번째예요. 쌤쌤쌤. 진짜 진짜 와보고 싶었던 쌤쌤쌤에 왔습니다. 여기가 저희 자리입니다. 오렌지 주스.
아래 단호박 퓨레 소스가 깔려있고요. 위에 호박씨 올려드렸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짠, 이렇게 나왔어요. 짠. 케이크 나왔습니다. 저희는 오지치즈 추가했어요.
수제로 만든 전복이 올라간 파스타입니다. 소스는 미소 버터 베이스의 소스이고요. 위에 올라간 초록색 소스는 시금치 치미추리 소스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피스타치오 미쳤어. 마지막 라자냐까지. <laughs> 테디뵈르 하우스. 그래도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와봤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드디어 대기하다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제일 기대하는 거. 이건 당근 먹어야겠죠? 우와, 크롱디도 판다. 진짜 이쁘다.
쟤는 채소 영수증 먹냐?
저희가 주문한 메뉴입니다. 쿠키 완전 귀여워. 잠시만, 나 찍을래, 이거 찍을래. 귀여워.
곰돌이 잡힘.
얘 언제 먹는 건데?
몰라, 그냥 이렇게 하나씩 주시던데. 세 개를 시켰는데 왜 곰돌이는 세 마리밖에 두 마리밖에 없는 거야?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잖아.
곰돌이.
나 걔 머리 먹어도 돼?
어?
얘 섞어서 먹는 거야?
나 머리 먹어도 돼?
야,
안 돼. 안 돼.
우리 노나 먹자. 너 몸, 나 머리.
아. 와, 진짜 반토막. <gasps>
내가 정확하게 얼굴만 먹었어.
진짜. <laughs> 진짜 머리 먹었어.
정말 정확하게 머리만 먹었어. 빈틈 없지?
대단하십니다.
빈틈 없지?
제가 몸 먹을게요. <laughs>
되게 못생겨 먹었어.
야, 먹어보겠습니다.
내 오리지널. 이거 엄마 거죠? 엄마 빨대 저건데?
아, 이거 근데 피스타치오 크림이 맞아?
내가 어떻게 알아?
피스타치오는 초록색이어야 되는데?
물어봐.
잘못 온 거였어요.
야, 그거 좀 잘라서 맛 좀 보여줘.
피스타치오 크림 라떼가 아니라 그냥 크림 라떼였대요. <laughs> 그래서 다시 재주문하고 차액 결제해서 먹기로 했습니다.
이 안에 딸기가 또 들어가 있어.
진짜? 우와.
딸기 퓨레.
진짜 맛있다.
빵 맛있지?
좀 잘라봐.
네?
얹어서 먹는 거야.
라떼로 2,000원 할인까지 다 도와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결제 제대로 됐나 봐. 또 안 본다.
그게 실제로 진짜 아닐까?
마이너스가 안 됐잖아.
응.
진짜 고소해.
약간 쌉쌀한 맛이 더 많이 나와.
그니까. 난 짭짤한 맛이 나서 별로.
진짜. 제가 제일 기대했던, 어머, 어머, 바로 다 떨어져. 고소해.
야, 우리한테 맛을 보여줘야지.
중간에 저녁 먹기 위해서 저스트 텐동에 왔습니다. 너 거 돌려줘. 얘는 에비로 시켰고 저는 야채 한 상으로 시켰어요. 여기에 치트키, 아사히 맥주까지. 크. 두부 완전 맛있을 것 같아.
One step is all it takes to get us moving anywhere. And now that we are on our way, I need to say what used to keep us back were just excuses made to not change. You say I promise to be there in every single way. We're doing this together, every step we take. Closer to each other, so much to discover. I can't help but feeling our love taking over. Our hearts getting closer and closer. I can't get enough of times of getting lost with you. Getting lost with you.